할렐루야. 오늘도 주 안에서 평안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영국의 옥스퍼드 대학의 교수인 로빈 던바는 인간에게 적정한 친구의 숫자는 백오십 명이라고 그랬고, 그 중에도 친밀한 관계는 이십 명이 채 되지 않는다 그래요. 그렇다고 하면 휴대전화에 백오십 명 이상 입력된 번호는 사실 아무하고도 친하지 않은 사람입니다. 그런 뜻이 거기 포함되어 있다는 얘기겠죠. 우리나라에서 성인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더니 휴대전화에 보통 백에서 삼백 명의 전화가 입력이 되어 있더래요. 더 많이 되어 있는 분들도 물론 많이 있으시겠고 조금 입력된 분도 있으시겠지만, 그 많은 사람 중에 진짜 친구는 몇 명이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다섯 명 전후라고 대답을 했어요. 살다 보면 정리해야 될 관계가 있죠. 이름 지워야 될 사람이 있어요. 그런가 하면 붙잡아야 될 관계가 있습니다. 이름 지우면 안 될 사람이 있지요. 추수감사절 찬양잔치 준비하기 위해서 모이고 몰랐던 사람들을 만나기도 합니다. 여러분, 교회에서 이런 행사를 통해서 빼선 안 될 사람, 꼭 만나야 될 사람을 만나는 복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다른 사람 다 지워도 여러분들 마음속에 예수님을 지우면 안 됩니다. 아멘. 예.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그런 찬송 있잖아요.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말자 그랬어요. 저도 이 설교를 하려고 제 휴대전화를 열어봤어요. 어이구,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상당히 많은 분들을 지웠어요. 지우면서 어, 지워도 되나? 막 이러고 고민하고 지웠는데 지우고 나니까 전화기가 가벼워진 것 같아요. 그런데 꼭 지우지 말아야 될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여러분들도 다른 사람들에게 꼭 지우면 안 될, 꼭 필요한, 붙잡아야 될 그런 사람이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아, 옆에 분과 인사합니다. 이렇게 뵙게 돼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우리 성경을 들고 우리의 믿음을 고백합니다. 저는 예수 믿어 구원받았습니다. 저는 예수 믿어 하나님 자녀 되었습니다. 저는 예수 믿어 천국 백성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신 오늘 하나님 말씀으로 가르침을 받습니다. 눈을 열어 주의 법 안에 있는 놀라운 진리를 보고 깨닫게 하소서. 아멘으로 순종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 되게 하소서. 아멘. 그런 삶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구약의 이스라엘은 주변 강대국들로부터 많은 침략을 받았고 어려움을 당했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 수난의 한 단면을 보여줍니다. 솔로몬 이후에 이스라엘은 남과 북으로 분열이 되었어요. 그 후에도 그들은 우상을 섬겼고 결국 멸망하게 되었습니다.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 의해서 망했고 남유다는 바벨론에 의해서 망했습니다. 나라가 망해서 바벨론으로 포로가 되어 끌려간 백성들은 참으로 삶이 어려웠습니다. 시편 백삼십칠 편 일 절에 보면 우리가 바벨론의 여러 강변 거기에 앉아서 시온을 기억하며 울었다고 그랬어요. 실향민들, 그저 막연히 고향을 못 가는 정도가 아니라 육이오 전쟁 이후에 고향을 갈 수가 없는 분들, 헤어진 가족들을 만날 수 없는 분들, 눈물 흘리는 모습을 우리는 많이 보았습니다. 하물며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은 어땠겠습니까? 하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예레미야를 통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바벨론에서 칠십 년이 차면 내가 너희를 돌보고 나의 선한 말을 너희에게 성취하여 너희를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하셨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약속은 성취되었습니다. 바사, 페르시아 제국의 고레스를 통해 바벨론이 멸망했고 하나님께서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켜 포로들을 고향에 돌아갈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이름하여 고레스 칙령이라는 것을 발표했어요. 칙령은 임금이 내리는 명령이죠. 하늘의 신 여호와께서 세상 만국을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여 유다 예루살렘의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너희 중에 그의 백성된 자는 다 올라갈지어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고레스가 가도 좋다고 허락을 했습니다.
드디어 칠십 년 포로 생활을 마치고 고향으로 돌아가게 됐습니다. 그들이 얼마나 얼마나 기뻤는지 이렇게 고백했어요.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내실 때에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도다. 그때에 우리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 혀에는 찬양이 찼었도다. 그때에 문나라가 가운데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다 하였도다. 포로로 귀환하는 백성들의 심정이 잘 묘사되어 있죠. 그들은 꿈꾸는 것 같았도다 그랬어요. 메시지 성경에는 꿈인가 생시인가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이 절에는 입에 웃음이 가득하고 혀에는 찬양이 찼다고 했습니다. 주변에 있는 이방 민족들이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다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그만큼 칠십 년 만에 귀환 고향으로 돌아가는 것은 대단하고 엄청나고 놀라운 일이었습니다. 우리도 때때로 포로 생활 같은 고난과 역경, 눈물과 아픔의 시간을 보낼 때가 있습니다. 그 시간이 길든 짧든 다른 사람은 모릅니다. 당하는 아픈, 고통스러운, 모욕스러운 그 눈물과 한숨은 그 사람만 알아요. 우리가 다른 사람이 아플 때 위로합니다. 아유, 얼마나 아프시겠어요. 용기를 가지세요. 그러지만 사실은 안 아픈 사람은 아픈 사람 다 모릅니다. 제가 신학교 어, 들어갔을 때는 어, 그때는 뭐 의료법이라든지 이렇게 복잡하지 않고 그럴 때니까 목회자들이 침을 많이 배웠어요. 침. 그래서 저도 신학교 때 침을 배웠어요. 그래서 제가 많은 사람을 고쳤습니다. 아니면 그 웃음이 무슨 뜻이에요? 내가 많은 사람 고쳤어요. 언제 침통을 버렸느냐? 목회를 하면서 침을 놔주기 시작했더니 사람들이 저한테 기도해달라고 오지 아니하고 침 놔달라고 오는 거예요. 그래서 침통을 버렸어요. 그런데 그 침 때문에 아주 군대 생활을 편했습니다. 군대에서 제가 뭐 어, 다리가 어, 발목을 접질리고 막 이러는 사람들을 이렇게 침을 놔줬어요. 침이 효과가 있어요. 그 한의학이 이게 아주 어, 정말 세계에서 아직 모르는 사람들이 많지만 한의가 효과가 많다고요. 한의학이. 그런데 누가 제일 좋아하셨냐면 주임 상사님이 좋아하셨어요. 왜냐하면 동네에 아픈 사람이 있으면요, 절 데리고 가시는 거예요. 그리고 막걸리는 당신이 얻어 잡수시고.
그러니까 막 어려운 훈련 있고 그럴 때도 저보고 침 놓으러 가라 그러면 뭐 얼씨구 나고 가는 거죠. 근데 침을 절대로 놓으면 안 되는 자리가 있고 놔도 별 문제가 없는 자리들이 있습니다. 그 잘 모르는 병은 그냥 놔도 안 죽을 때다 막 찌르는 거야. 뭐 내 살도 아닌데 뭐 막 찌르. <laughs> 그럼 뭐 막 낫다고 그러고 고마워하고 그래요. 저는 침 맞는 게 얼마나 아픈 건지 잘 몰랐어요. 그냥 놨어. 뭐 어떤 때는 깊이 찔러갖고 막 돌리기도 하고 막 그랬어. 근데 나중에 제가 침을 맞을 일이 생겼어요. 와, 그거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어, 무지 아파. 물론 요즘에는 아주 안 아프게 개발된 침들이 많이 있는데, 제가 그때 처음으로 침을 맞았을 때는 무지무지 아파요. 지릿하니 막 이걸 글쎄 남의 살이라고 막 찔렀던 거야. 남이 아픈 거, 남이 고통스러움을 느끼는 거 내가 아는 척하지만 몰라요. 우리 중에 고난과 역경과 눈물과 아픔의 시간을 보내는 이가 있어. 남들이 알아주지 못하는데 혼자 눈물을 흘리고 탄식하고 괴로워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비와 긍휼과 은혜와 사랑으로 구해내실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물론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참아야 합니다. 기다려야 합니다. 끝까지 인내하는 사람이라야 삼 절 말씀의 주인공이 됩니다. 삼 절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으니 우리는 기쁘도다. 이 말씀이 성경에 들어있다는 것을 아는 거, 이 말씀이 성경에 들어있는 말씀을 듣는 거, 그것만 가지고는 안 됩니다. 이 말씀이 내 말씀이 되어야 하는 거예요. 아멘. 자기의 말씀으로 받고 믿어야 합니다. 따라서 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으니 나는 기쁘도다. 이 고백이 여러분의 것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마 여러분 중에도 포로 생활 같은 시간을 보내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난 몰래 눈물을 흘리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그런 분들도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기뻐하며 이게 꿈인가 생시인가 하며 기뻐할 날이 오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힘들더라도 어렵더라도 기대하면서 기도하고 기다려야 합니다.
우리가 찬송가를 잘 부르죠. 삼백칠십 장 일 절 이 절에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런데 그 다음이 중요합니다. 내 앞길 어때요? 멀고 또 어때요? 험해요. 우리의 앞길이 멀고 험하다 할지라도 포기하지 말고 나 주님만 따라가리. 우리 한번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어. 이 절합니다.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찬송한 대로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꿈꾸는 것 같은 일을 바라는 사람은요, 기도하는 사람이에요. 사 절에 여호와여 우리의 포로를 남방 시내들같이 돌려보내소서 하는 기도문이 나옵니다. 포로 생활에서 해방된 사람들이 아직도 남아있는 포로들의 귀환을 위해서 기도한 거예요. 성경을 보면 한 번에 모든 포로들이 다 고향으로 돌아갔던 것은 아닙니다. 최하 세 번에 걸쳐 그 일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먼저 돌아간 사람들이 아직 남아있는 사람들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특별히 그들은 남방 시내같이 돌아오기를, 회복되기를 기도했습니다. 유대 남쪽 네게브 사막을 남방이라고 표현한 겁니다. 사막에는 두 종류가 있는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막 이렇게 표현하는 것 중에 사하라 사막처럼 이렇게 짠 모래들이 막 날리고 여기 산이 있다가 또 저기 옮겨가 산이 되고 막 모래들이 날아다니는 그런 사막이 있는가 하면 자갈밭, 돌밭, 그래서 풀도 자라지 못하고 쓸모없는 그런 것도 사막이라고 말합니다.
유대 남쪽 네게브 사막은 자갈밭이에요. 그냥 흙이 있다 그래도 그 뭐 비가 내리지 않으니까 생물이 자라기가 어려운 그런 곳입니다. 이런 곳은 건기 때와 우기 때가 아주 극명하게 대조되는 지역인데, 건기 때는 땅이 딱딱하고 건조하게 굳어 있습니다. 그런데 비가 내리면 이 물이 갈 곳이 없는 거예요. 스미지도 않고 그냥 흘러버립니다. 그럴 때 흐르는 강을 와디라고 그래요. 와디. 물이 스며들지 않으니까 비가 내리면 모여서 강을 이루는데, 비가 많이 올 때는 막 급한 홍, 이제 홍수가 나는 거죠. 급류가 생겨서 때로는 사람들이 죽기도 하고 그럽니다. 이 남방 시내같이라는 말은 갑작스럽고 빠른 변화를 말하는 거예요. 포로 생활로 고통스럽지만 큰 물이 황량한 광야를 바꾸듯이 고통의 포로 생활을 완전히 빠르게 급하게 바꾸어 달라는 소망이 담긴 기도 간구가 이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입니다. 사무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아니하고. 바울도 골로새 성도들을 위해서 간구했습니다. 이로써 우리도 듣던 날부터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구하노니. 그래서 그들에게 이렇게 권면했습니다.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 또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했어요. 꿈 같은 일이 일어나길 원한다면 기도해야 합니다. 계속해야 합니다. 쉬지 말고 해야 합니다. 포기하지 않고 기도해야 남방 시내가 회복되는 역사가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잠도 자지 아니하고 밥도 먹지 아니하고 일도 하지 아니하고 기도만 합니까? 아니에요. 그냥 쉽게 생각하면 여러분 휴대전화를 켜놓듯이, 그래야 언제든지 전화를 걸 수도 있고 받을 수도 있듯이 늘 오픈을 해놓는 거야. 누구든지 내게 연락할 수 있도록, 또 내가 언제든지 연락할 수 있게. 여러분들의 마음과 여러분들의 모든 생각이 하나님을 향해서 열려 있어야 돼요. 아멘. 그래서 아침에 눈을 뜨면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을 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온몸을 움직일 수 있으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내가 이런 일을 합니다. 그런데 힘이 듭니다. 하나님, 날 도와주세요. 하나님, 나와 함께 계셔주세요. 만사를 아뢰는 거야. 하나님, 나 여기 있습니다. 여러분, 애들이 엄마! 엄마! 계속 부르면 잠도 못 자. 그러면 귀찮을지 모르지만 아이가 엄마를 찾으면 아이가 건강한 거예요. 괜찮은 거예요.
여러분들이 늘 하나님을 찾아야 합니다. 하나님 저기 있습니다. 하나님 여기 있습니다. 그냥 하나님이 어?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신다고 하셨지만 하나님이 내게서 눈을 좀 떼시려고 그런, 혹시 그럴지라도 하나님 저 여기 있습니다. 그래야지 자꾸 하나님을 내게로 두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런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냥 계속해서. 많은 사람들이 출애굽기를 읽다가 홍해가 하루아침에 그냥 하, 어느 날 그냥 밤중에 갑자기 쫙 갈라진 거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모세가 지팡이를 쫙 들면 그냥 홍수가 쫙 난 것처럼. 그런데 그는 영화 만드는 사람이 어? 성경에 있는 대로 영화를 만들려면요 열두 시간짜리를 만들어야 돼요. 그렇게 열두 시간짜리 영화를 만들면 그걸 볼 사람이 누가 있겠어? 그래서 한 시간 반, 두 시간짜리 영화 만드느라고 홍해가 그냥 순식간에 쫙 갈라지고 사람이 가게 만들었으니까 성경도 그런 줄 알고 있어요. 아니요. 자, 읽어보겠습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 이십일 절에 시작. 모세가 바다 위로 손을 내밀매 여호와께서 큰 동풍이 밤새도록 바닷물을 물러가게 하시니 물이 갈라져 바다가 마른 땅이 된지라. 이걸 이렇게 간단히 읽으면 안 돼. 밤새도록 바람이 불었어. 다시 읽어볼게요. 다시 시작. 모세가 바다 위로 손을 내밀매 여호와께서 큰 동풍이 어떻게? 아니 그거는 뭐 금방인데. 밤새도록 밤새도록 애굽 군대가 쫓아오는 상황입니다. 백성들이 죽겠다고 난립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은 홍해를 쫙 갈라서 쫙 통과하게 하시지 아니하고 밤새도록 바람 불게 하시고 홍해를 가르셨습니다. 한순간에 된 게 아니에요. 여러분에게 홍해가 갈라지는 기적 같은 것이 필요해도, 물이 갈라지고 마른 땅이 되는 역사를 기대한다 해도 밤새도록 기다리고 밤새도록 기도하는 믿음이 있어야 하고 인내가 있어야 하고 끈기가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냥 되는 게 아니에요. 응답될 때까지 기도하는 승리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꿈꾸는 것 같은 일을 바라는 사람은요, 기도하면서 기대하면서 기다리기도 해야 되지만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기도 해야 합니다.
본문 오 절과 육 절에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려야, 울며 씨를 뿌려야 기쁨으로 거두고 기쁨의 단을 가지고 돌아오게 됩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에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했습니다. 농부들은 작은 씨에서 풍성한 열매를 기대하기 때문에 씨를 뿌려서 씨가 썩어지는 것을 기뻐합니다. 그리고 수고하며 애씁니다. 가정에서, 일터에서, 삶의 모든 순간에 믿음으로 씨를 뿌리는 마음으로 살아야 합니다. 가족 중에 신앙생활 하지 않는 분이 계십니까? 복음의 씨앗 뿌리기를 주저하지 마세요. 계속하세요. 한두 번 기도해보고 일 년 기도해보고 포기하지 말고, 우리 교회 권사님 중엔 남편이 예수 믿게 하기 위해서 이십오 년 기도했다고 그럽니다. 그보다 더한 분들도 계셨겠죠. 그때 꿈꾸는 것 같다. 이게 꿈이냐 생시냐 하는 말을 할 수 있는 날이 여러분에게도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일터에서 학교에서도 복음의 씨를 뿌리기 위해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교회를 위해서도 눈물의 씨앗을 뿌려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속한 속회, 선교회, 지역, 팀, 부서 모두 우리가 가꿔야 될 땅입니다. 시간과 물질과 열정을 뿌리는 수고가 없이는 되는 게 없습니다. 현재 우리가 기다리는 마음이 있죠. 추수감사절을 기다립니다. 그래서 교회는 시월 초부터 구석구석에 감사에 대한 장식을 해놨습니다. 한 해에 뿌린 것을 거두는 기쁨과 감사를 하나님께 드리고 찬양하는 날이지요. 그런데 우리가 추수감사절 헌금을 한다 그러지만, 예물을 드린다 그러지만 그게 얼마나 대단한 게 많을까요? 여러분, 한 해의 감사를 얼만큼 많이 하십니까? 성경에 보면 감사해라, 감사해라, 감사해라. 내가 너에게 복을 줄 테니 감사해라, 감사해라, 감사하라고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감사하지 않으니까 절기까지 정해서 감사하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이 감사하라, 감사하라 그랬어요. 보물이 있는 곳에 마음이 있어서 우리의 마음을 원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보물을 원하시는데 우리가 온전히 다 잘하지 못하니 하나님께서 정말로 기뻐하시는 찬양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 추수감사절 찬양잔치도 합니다. 여러분, 금년에 어떤 것을 심으셨고 어떤 것을 거두셨습니까? 정말 여러분들의 마음이 하나님께 있는지요? 마음이 있는지 알려면 보물이 있는 것을 보면 알 수 있어요.
폭 오래됐어요. 우리 교회에서 교육전도사를 하던, 하다가 지금은 목사가 됐어요. 어느 날 그 엄마 권사님이 씩씩거리고 저한테 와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럴 수는 없대, 그럴 수는 없대. 막, 막 그러세요. 그래서 아니, 뭐가 그럴 수는 없냐 그랬더니 자기가 누구한테 선물로 루즈를 받았대요. 입술에 바르는 거. 그게 뭐 비싼지 어떤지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걸 받아서 지금 쓰는 거 다 쓴 다음에 쓰려고 화장대 옆에다 놔뒀대요. 그런데 어느 날 보니까 없어졌더래. 그걸 팍 찾으니까 아들이 가만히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혹시 루즈 치웠어요? 그랬더니 그거 엄마 안 쓰잖아 그러더래요. 범인이 누구겠어요? 그 도사님이지. 그리고 어떻게 했는데? 엄마가 안 쓰길래 여자친구 갖다 줬지. 여러분, 새 거 생기면 빨리 써. 어. 그걸 왜 갖다 줬겠어요? 마음이 그 여자아이한테 가 있어서 엄마 걸 집어다가라도 준 거야. 그래서 보물이 있는 곳에 마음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게 너희들 마음이 어디 있냐, 그걸 원하시는 거예요. 우리들 포기하지 않고 기도함으로, 섬김으로, 헌신함으로, 하늘의 보물을 쌓음으로, 눈물로 씨를 뿌림으로 훗날 꿈꾸는 것 같았도다. 이게 꿈이냐 생시냐 하는 그런 고백의 주인공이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